여러분 반갑습니다. 시크릿컨설팅 강프로입니다. 여러분, 최근 코로나 국내 확진자가 확산세가 좀 더 많이 퍼지면서 우리 증시가 오늘 좀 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감염 속도는 엄청나다고 코로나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잡아내려면 백신이 투약이 많이 돼야 되는데 지금 뭐 화이자라든지 모더나라든지 지금 국내에서 어, 들여오는 어, 백신의 개수가 좀 변동폭이 크다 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들어올지 좀 물어봐야 하고 기한을 또 기다려야 된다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뭐 오십 대 이상 맞는다고 하던데 그것도 잠시 중단된 부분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코로나십구 조심들 하시고요. 그와 관련된 종목들 저희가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이나 여러 가지 알려드릴 건데 어, 이미 뭐 알려드린 종목이 있죠. 휴마시스라든지 일전에 랩지노믹스라든지 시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주목해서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목받는 종목들 한번 짚어드리고요. 이제 코로나십구 시대 어, 좀 더 감염이 확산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종목들도 한번 안내해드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 주요 섹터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한일단조. 여러분, 한일단조가 지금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윤석열 다음 대타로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정치인 관련 종목이라는 점 한번 짚어보시고, 지금 너무 고점이에요. 이전에 뭐 윤석열이라든지 이재명 관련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그와 관련해서 출사표를 냈을 때 급락했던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 관련 종목들은 상당히 위험하고 종목에 대한 전망성보다는 지인이라든지 학교가 연고가 있다든지 뭐 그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급등세는 보일 수 있으나 어, 이전에 잡았던 종목이 아니라고 하면 추격 매수는 좀 위험하다라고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 관련주입니다. 저희가 유월 이십팔일에 안내드렸던 종목이죠. 이거는 공개하겠습니다. 신일전자입니다. 이 종목이 이천삼십 원에 어, 저희가 영상에 나간 가격이 그렇게 돼 있는데요. 물론 더 저점에서 살 수 있는 기간이 많았어요. 유월 이십팔일 이후로 그런 것들을 안내 받으셔야 되는데 일단 소개해드린 가격 대비해서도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 급등 중입니다. 너무 덥죠. 어, 폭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름 관련주들도 지금 주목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어, 그동안 바닥에 있다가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뭐 이차전지 관련주 전망성이 아주 좋습니다. 다만 지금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서 시장이 무너질 경우에는 이런 종목들이 상승폭을 반납할 수 있다는 점은 체크해 주셔야 되고, 그 반납할 때 한 번 더 담아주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여러분들 뭐 다 아시겠지만 어, 저희가 소개드려서 팔십구 퍼센트나 수익권에 있는 종목입니다. 뭐 요 종목은요 더 이야기할 것도 없습니다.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당연히 코로나 시대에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들이고 어, 놓치면 안 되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뭐 요거보다 더 밑에 있는 종목들 잡아가면 더 좋겠죠. 전망성도 있고요. 그리고 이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은 실적을 기반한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은요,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인데 지금 최근에 또 주목을 받다가 코로나십구가 좀 잠잠하고 두려움이 없어질 때 내려가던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접근을 하게 된다면 거리두기 상향에 관련해서 여러분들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릴 종목은 바로 요 종목입니다. 어, 이 종목은요, 온라인 교육 관련 종목인데요. 최근에 아무래도 지금 언택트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을 때 이런 교육 종목들이 많이 주목을 받다 보니까 그동안에 밑에 있던 주가들이 많이 이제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에 좀 하락을 많이 했죠. 지금 이제 다시 담아갈 수 있는 어, 지지선을 좀 마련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이런 온라인 교육주가 주목을 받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고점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종목은요, 온라인 교육 종목들과 좀 다르게 지금 게임이나 e스포츠 산업에도 관련이 많이 있는 종목입니다. 어, 최근에 게임 뭐 셧다운 제도 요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제 셧다운 제도는 폐지하고 부분적, 그러니까 부모님 동의하에 게임을 계속 할 수 있는 어, 그런 제도를 만들려고 이제 정부에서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아마 셧다운제는 뭐 자동으로 꺼지게 만드는 제도는 없어질 건데 요런 종목이 그거에 대한 수혜를 정치적으로도 정책적으로도 수혜를 받고 있다 하겠고요. 어, 이 원인은 뭐 최근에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 있죠. 거기서 페이커라는 어, 선수가 상당한 연봉을 받고 있어요. 해외에서도 활동을 하는 선수들도 국내 선수들이 넘어가서 어, 상당한 연봉을 받고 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젊은 연령층은요, 게임 산업에 뛰어들 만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이 더 이제 반응 속도도 빠르고 해서 어, 이런 쪽에 많이 뛰어드는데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을 해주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대학과도 많이 연관이 돼 있고요. 온라인 교육 요런 거 쪽에서 이 코로나십구 시대에 많은 주목을 받을 종목이라고 하겠습니다. 일 분기 실적도 좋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거 바탕으로 앞으로 우상향할 종목이라고 봐서 어, 좀 더 코로나십구 때 더 주목을 받겠지만 앞으로의 실적도 제가 말씀드린 그 e스포츠 산업과 더불어서 대학생들 온라인 교육에 관해서 많은 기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선정도 많이 됐고요. 정부 쪽에서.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추천드려 본 겁니다. 지금 가격대 어, 접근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변동폭이 좀 있을 건데요. 어, 그거에 대해서 가감없이 전달 드릴 겁니다. 아래 연락처로 성함만 딱 보내주신다고 하면 이 종목 가감없이 공개해 드릴 겁니다. 온라인 교육주 최근에 많이 내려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 어, 꼭 기억을 하셔가지고 이 종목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